눈 깜빡이는 순간 놓칠지도 몰라요. 사람이 가질 수 있는 가장 희귀한 일곱 가지 눈동자 색. 여러분 눈을 떼지 마세요. 이건 진짜 눈에 불이 번쩍할 만한 이야기니까요. 근데 정말 실제로 눈에 불이 붙은 걸 본 적이 있나요? 으, 좋은 질문은 아니었네요. 이건 여담이었고요. 아무튼 눈은 그저 관용적인 표현으로만 쓰일 것이 아니에요. 정말로 눈은 세계를 보는 창이고 영혼으로 향하는 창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눈은 얼마나 특별한가요? 어쩌면 아주 희귀한 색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가장 발견하기 어려운 눈 색깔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기 전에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벨을 켜서 삶의 밝은 면에서 우리와 함께하세요. 여러분의 눈은 어떤 색인가요? 갈색, 파란색, 녹색, 적갈색? 그리고 그중 어느 것이 가장 희귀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대답하기 쉬운 질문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사실 그렇게 흑백이 분명한 건 아니에요. 실제로 어떤 눈 색깔이 가장 희귀한 것인지에 대해서도 논란이 있습니다. 희귀하는 용어 자체가 정의하기 매우 어렵기 때문이죠. 어떤 눈 색깔은 특정 지역에서는 매우 드물지만 다른 지역에서는 매우 흔한 경우도 있고요. 어쨌든 여러분의 눈 색깔은 어떤가요? 왜 한 명은 적갈색 눈을 가지고 있는데 다른 형제는 푸른 눈을 가지고 있는 걸까요? 여기서 바로 과학이 필요하죠. 눈 색깔은 모두 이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건 바로 멜라닌입니다. 네, 그 멜라닌 맞아요. 코에 있는 귀여운 주근깨에도, 여름에 그 아름다운 구릿빛 피부에도, 심지어 머리카락에도 있는 그 멜라닌이요. 하지만 멜라닌의 구성은 빨강, 노랑, 갈색, 검정뿐입니다. 그럼 파랑과 초록은 어떻게 된 걸까요? 이 색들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 그건 몇 가지 요인들의 매혹적인 조합 덕분입니다. 눈동자 색은 다음에 의해 결정됩니다. 눈에서 색깔이 있는 부분인 홍채에 들어있는 멜라닌의 양과 종류, 홍채의 얇은 조직인 각막기질의 구성과 두께, 조명, 이건 특히 밝은색 눈을 가진 사람들에게 해당됩니다. 가장 일반적인 눈 색깔은 갈색, 파랑, 적갈색입니다. 멜라닌이 가장 많은 갈색 눈은 세계에서 가장 보편적인 색깔의 눈이며 세계 인구의 절반 이상을 차지합니다. 파란 눈은 훨씬 드뭅니다. 세계 인구의 약 팔 퍼센트가 파란 눈을 가지고 있죠. 푸른색이 만들어지는 이유는 모두 빛과 멜라닌 부족과 관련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푸른 눈을 통과할 때는 빛이 홍채의 뒷부분에 부딪힌 후 다시 반사되어 나옵니다. 다시 반사돼서 나올 때 눈에 존재하는 일부 단백질을 통해 빛이 산란되면서 푸른색을 만드는 거죠. 그리고 재미있는 사실은 빛이 산란해서 눈이 푸른 빛을 띠게 만드는 이 현상을 레일리 산란이라고 하는데요.
이 현상은 하늘이 파란색으로 보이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그러니 다음번에 어린아이가 하늘이 왜 파랗다고 물으면 이렇게 대답해주면 되겠죠. 마지막으로 갈색 눈보다 약간 밝은 색이 적갈색 눈입니다. 이 눈동자는 녹색이나 노란빛이 도는 경우가 있고 전 세계 인구의 약 오에서 팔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제 눈에 존재하는 멜라닌의 양과 종류가 홍채 색깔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얼마나 많은 색소를 가지고 있는지는 무엇이 결정하는 걸까요? 이건 유전학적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처음 얘기로 돌아가서 여러분의 형제는 푸른 눈을 가지고 있는데 여러분은 적갈색 눈을 가졌다고 해봅시다. 그건 유전자가 여러분의 눈에 더 많은 멜라닌을 만들어 넣기로 결정했다는 의미입니다. 요컨대 눈 속에 멜라닌이 더 많을수록 눈은 더 갈색을 띠게 된다는 겁니다. 멜라닌의 종류로는 적황색 색소인 페오멜라닌과 흑갈색 색소인 유멜라닌이 있습니다. 정말 흥미로운 것은 눈 색깔이 변하는 사람도 있다는 겁니다. 어떤 옷을 입었는지, 하루 중 어느 띠인지, 다시 말하면 조명이 어떤지, 심지어는 어떤 색 화장을 했는지에 따라서 말이죠. 여러분도 이런 사람들 중 한 명인가요? 아래 댓글로 다른 사람들에게도 알려주세요. 눈동자의 다른 색이나 더 진한 색으로 된 절개고리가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홍채 바깥쪽 가장자리 주변에 말이죠. 이 절개고리는 나이가 들수록 옅어지기 때문에 어린 눈을 나타내는 지표 같은 것이 될 수 있습니다. 덧붙여 우리의 홍채는 지문과 같아서 쌍둥이처럼 유전적으로 동일할 사람들조차도 홍채가 다릅니다. 이제 눈동자 색에 담긴 과학을 알게 됐으니 세상에서 가장 희귀한 눈들을 한번 살펴보죠. 카운트다운 합니다. 칠 번 호박색 눈. 호박색 눈은 세계에서 가장 희귀한 색 중 하나입니다. 전 세계 인구의 오 퍼센트 미만이 호박색 눈을 가지고 있죠. 비록 이 색이 희귀한 것으로 간주되지만 호박색 눈이 특별히 더 많이 나타나는 지역이 있습니다. 남아메리카나 아시아 같은 곳 말이죠. 호박색 눈의 색은 매우 진한 구릿빛에서 금색, 황갈색에서 거의 노란색까지 다양합니다. 적갈색 눈과의 차이점이라면 호박색 눈에는 갈색, 녹색, 적갈색 빛이 전혀 없다는 겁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홍채 전체에서 발견되는 리포크롬이라는 노란색 색소 때문에 이런 색의 눈이 생긴다고 설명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들을 늑대에 비유하지만 황금빛 눈을 가진 동물은 늑대뿐만이 아니죠. 고양이, 올빼미, 독수리, 심지어 물고기가 호박색 눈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호박 눈 클럽의 유명한 멤버로는 니콜 리치, 에반젤린 릴리, 니키 리드가 있습니다. 육 번 녹색 눈. 녹색 눈이 희귀한 것으로 간주된다는 사실이 어떤 이들에게는 놀라운 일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적갈색 눈을 가진 사람들 중에서 자신의 눈을 녹색으로 알고 사는 사람들도 많다고 하네요. 실은 녹색 눈과 적갈색 눈 사이에는 커다란 차이가 있습니다. 녹색 눈은 비치색에서 올리브색, 밝은 풀색 같은 녹색에 이르기까지 색이 다양하지만 개체별 색은 적갈색 눈보다 균일합니다. 일부 북부 및 중부 유럽 지역과 서아시아에서는 녹색 눈을 가진 사람의 비율이 다른 지역보다 더 많은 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녹색 눈은 여전히 엄청나게 희귀합니다. 세계 인구의 이 퍼센트에 불과하죠.
이 눈동자 색은 세상에서 가장 희귀한 색 중 하나입니다. 녹색 눈에는 홍채의 앞면에 아주 작은 양의 멜라닌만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그건 황적색의 페오멜라닌입니다. 빛 산란 효과는 푸른색을 내게 하는데 이 색이 노란 빛과 섞이면서 눈을 녹색으로 보이게 만드는 거죠. 흥미롭게도 어떤 인종이든 녹색 눈을 가질 수 있고 남성보다 여성에게 더 흔합니다. 집고양이나 악어, 올빼미, 심지어 표범과 같은 큰 고양이도 녹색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 희귀한 녹색 눈 클럽 멤버들 중 유명인으로는 엠마 스톤, 아델, 클라이브 오웬, 그리고 가엘 가르시아 베르날이 있습니다. 오 번. 은색 눈. 은색 눈도 아주 독특한 색깔이죠. 동유럽에서는 좀 더 자주 볼 수 있는 눈이고요. 어떤 사람들은 은색 눈이 푸른 눈의 변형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건 어느 정도 사실입니다. 푸른 눈과 마찬가지로 은색 눈은 눈의 색소 수치가 매우 낮아 회색빛 또는 은색으로 나타납니다. 사 번. 검은 눈. 다음은 검은 눈인데 진짜 검은 눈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는 검은색이 아닙니다. 사실 검은색으로 보이는 눈은 정말 정말 진한 갈색 눈입니다. 검은 눈은 색소가 과도하게 생성되어서 생깁니다. 삼 번. 빨강 혹은 분홍 눈. 분홍색이나 붉은 빛의 눈을 가진 사람을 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이 색은 또한 가장 희귀한 색 중 하나이며 대부분의 경우 건강 이상과 함께 나타납니다. 백색증 같은 증상 말이죠. 빨강 또는 분홍색 눈은 눈에 멜라닌이 희박하거나 전혀 없기 때문에 생깁니다. 눈에 보이는 붉은색은 사실 눈의 혈관인 거죠. 이 번. 보라색 눈. 엘리자베스 테일러의 보라색 눈을 그리워하는 사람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음, 여러분 중에서도 있다고요? 꿈에서 깨우기는 싫지만 보라색 눈은 실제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미안하지만 자수정색 눈을 가진 사람이 태어나는 건 불가능합니다. 기본적으로 눈이 자주빛을 띠는 건 조명이나 메이크업의 영향입니다. 보라색 눈은 또한 백색증이 있는 사람들에게도 나타날 수 있는데요. 태양에 의해 손상된 푸르스름한 눈을 가지게 됐다면 빨간색에다 파란색을 추가하는 게 되겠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보랏빛을 띠게 됩니다. 일 번. 다색 눈. 네, 이것도 실제로 존재하는 게 맞습니다. 전문적으로는 홍채 이색증이라고 불리는데 사실 사람의 눈을 서로 다른 색으로 만드는 안구 장애의 한 종류입니다. 사실 이런 증상에는 여러 유형이 있습니다. 완전한 홍채 이색증은 두 홍채가 완전히 다른 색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부분 홍채 이색증은 홍채의 일부만이 다른 색입니다.
중앙 홍채이색증은 눈의 내부 고리가 외부 고리와 다른 색임을 의미합니다. 이 증상은 다양한 눈 색깔이 혼합된 결과물이고 세계에서 가장 희귀한 눈동자색 대회에서 대상을 받을 만합니다. 그것을 희귀하게 만드는 것은 하나의 색깔이 아니라 여러 색깔입니다. 몇몇 동물에게도 홍채이색증이 나타납니다. 보통 흰 고양이나 허스키, 오스트레일리아 셰퍼드 같은 개에게서 많이 나타납니다. 홍채이색증을 가진 주목할 만한 유명인은 케이트 보스워스와 밀라 쿠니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물론 베티 데이비스 아이즈가 있습니다. 그녀는 당신에게 음악을 틀어줄 거예요. 고민할 필요도 없어요. 하지만 어쩌면 그건 완전히 다른 얘기겠죠? 그럼 여러분은 어떤가요? 어떤 색의 눈을 가지고 싶으신가요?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 영상에서 새로 배운 것이 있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친구들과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구독 버튼을 눌러 삶의 밝은 면과 함께하세요.